스코틀랜드 철학자 데이비드 흄에 따르면 이고, 이고는 허구예요. 일상에서 이고 같은 것을 인식하거나 볼 수 없다고 흄은 말해요. 독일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 또한 일상에서 우리 이고를 인식할 수 없다는 데 동의했어요. 하지만 그는 우리가 이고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야 한다고 믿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의식의 흐름을 설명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무언가가 이러한 의식의 흐름을 통합해야 한다고 그는 믿었어요. 정신 분석가 자크 라캉은 이 철학자들이 많은 게 대해 혼란을 겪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첫 번째, 의식과 이고, 무의식에는 차이점이 있어요. 의식은 우리의 일상적이고 감각적인 경험이에요. 의식은 우리가 잠에서 깨어날 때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경험하는 것이며 꿈의 상태에서 다시 나타나는 게 거예요. 이고는 자의 감각이에요. 그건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 말할 때 흔히 말하는 나예요. 하지만 무의식이란 이런 모든 복잡하고 무의식적인 정신 과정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뇌에서 일어나는 우리 자신의 더 큰 부분 말해요. 라캉은 우리 진정한 자에 가장 가까운 건 의식이나 이고가 아니라 무의식이라고 생각해요.
이러한 개념을 하나로 묶어서 라캉은 이고가 우리 의식에 나타나는 자아에 대한 감각이라고 말해요. 하지만 실제로 이고는 모든 복잡한 정신 활동이, 활동이 일어나는 무의식이라고 불리는 우리 자신의 더 큰 부분 중 작은 부분일 뿐이에요. 라캉에 따르면 이고는 일종의 의식의 대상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허구가 아니에요. 그건 진짜예요. 하지만 그건 우리 자신의 가장 완전한 부분을 드러내지는 않아요.